안녕하십니까. 대통령입니다. 지난 한 주간 독일, 덴마크, 프랑스를 방문하고 귀국하는 비행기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소음이 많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순방에서는 오는 칠월 일일 한 이유 에프티에이 발효에 따른 유럽과의 경제협력 강화와 함께 녹색 성장을 위한 새로운 국제적 파트너십을 마련하는 성과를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이와 함께 금년 십일월 칸느 지이십 정상회의의 의제, 동북아 경제 안보, 중동 민주화 등 범세계적인 문제들에 관해 폭넓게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첫 순방지인 독일에서는 메르켈 총리와의 회담을 통해 한 이유 에프티에이를 통한 교역 확대를 중점적으로 논의했습니다. 독일과의 지난해 교역은 이백오십억 달러로 금년 칠월 한유 에프티에이가 발효되면 아마도 오 년 내에 그 두 배인 오백억 달러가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문화, 교육, 인적 교류 등 여러 측면의 협력도 넓혀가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독일의 에너지 효율성과 신재생 에너지 분야 기술은 세계 최고로 기술 교류가 강화되면 우리의 기술 수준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 같습니다. 지이십 정상회의와 관련하여 독일은 우리가 작년에 제기한 개발 의제가 신흥국, 개도국과의 경제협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올려놓았다고 높이 평가하고 앞으로 이 의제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남북 문제와 관련하여서 독일은 분단 극복을 위한 동반자 역할을 강력하게 약속을 했습니다. 작년 연평도 포격 도발 때 메르켈 총리는 바로 전화를 걸어서 우리의 대북 정책을 지지한 바가 있습니다. 말뿐만 아니라 북한의 도발에 대한 항의하는 뜻으로 평양 주재 독일 대사를 즉각 소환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독일 통일 당시의 주역들과 만나 통일의 경험과 지혜를 듣는 기회도 가졌습니다. 통일 직전 동독의 마지막 총리였던 드 메이지에르 그리고 당시 통일 관련 문서에 서명하고 국방과 경제통합을 주도한 서독 지역 주역들은 평소에 듣던 이야기나 자료에 없는 깊은 내막을 실감나게 전해주었습니다. 정말 유익하고 생생한 정보와 소중한 지혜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번 방문 중 최대 성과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금년 하반기에는 이분들을 한국에 초대해서 다가올 남북 통일에 관해 우리 전문가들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베를린에 이어 프랑크푸르트에서는 독일의 대표적인 기업인들을 만나 한국에 대한 투자와 통상 확대에 관련해서 의견을 들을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독일 기업인들이 한일 에프티에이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에 이어서 덴마크를 방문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수교 이래 국빈 방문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양국은 이번에 한국 덴마크 녹색 협력을 위한 공동선언을 통해서 세계사에 유례없는 녹색 성장 동맹을 출범시켰습니다. 그동안 안보와 경제 동맹은 많았지만은 녹색 성장 동맹은 아마 세계 최초가 아닌가 합니다. 양국 정부는 물론 민간기업, 연구기관과 대학에 이르기까지 모두 아홉 개 분야에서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구체적인 협력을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녹색 기술을 가진 덴마크와의 협력은 우리 경제의 새로운 전기를 여는 소중한 계기라고 확신합니다. 덴마크 경제는 녹색 성장 분야 산업이 미래의 성장 동력이자 고용 친화적이라는 사실을 실증하고 있습니다. 덴마크의 친환경 기술 제품 수출은 이천 년에서 이천팔 년 사이 이 점 오 배 이상 증가하여서 전체 수출의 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양국은 또한 개도국의 기후변화 대응을 돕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덴마크는 작년 유월 우리가 설립하고 주도하는 글로벌 녹색성장연구소에 연 오백만 달러씩 삼 년간 출연하기로 하고 코펜하겐 현지 지사도 열었습니다.
환경과 성장의 조화를 꾀하는 녹색 성장은 화석연료 중심의 산업 문명을 극복하고 인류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녹색 문명의 실천적 대안입니다. 덴마크는 석유와 가스 수출국이지만은 이천오십 년까지 화석연료 없는 사회를 실현한다는 과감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덴마크는 지디피가 두 배로 성장하는 동안 일 인당 에너지 소비량은 크게 늘지 않았습니다. 이는 환경과 성장이 조화를 이룬 놀라운 성과입니다. 미래 세계 모든 나라의 발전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배워야 하겠습니다. 녹색 성장 동맹은 한이유 에프티에이에 이은 유럽과의 또 하나의 가치 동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뜻을 함께하는 국가와 비전을 공유하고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열어가는 국제협력이야말로 앞으로 한국 외교가 걸어가야 할 새로운 차원의 세계 협력이라고 하겠습니다. 덴마크에 이어 프랑스에서는 지이십 정상회의의 공동의장국으로서 사르코지 대통령과 세계 경제의 지속적 성장에 관한 주요 의제들에 관해서 논의했습니다. 프랑스는 금년 칸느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한국이 제안한 개발 의제를 비롯하여 작년 서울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이루어진 합의사항을 적극 이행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어, 나는 또한 사르코지 대통령과 식량과 에너지 안보 문제에 관해서 국제적 공조의 필요성에 합의했습니다. 식량과 에너지 가격의 불규칙한 변동을 막고 가격 결정 과정을 투명하게 하는 것은 우리 경제는 물론 세계 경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대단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양국은 이 문제를 금년 칸느 지이십 정상회의의 주요 의제로 삼는 것에 대해 합의하고 지이십에 관한 한 프랑스 정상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한유 에프티에이 발효를 계기로 이천십 년 칠십삼억 달러 규모의 양국 교역을 이, 삼 년 내에 두 배로 늘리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작년 서울 지이십 정상회의를 계기로 우리의 국제적 위상이 높아지면서 협력의 범위도 한층 넓어졌습니다.
이제 국제사회는 주요 세계 문제에 대한 대한민국의 입장을 경청하는 단계에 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국제관계에 있어 새로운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세계, 미래, 가치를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협력의 방향을 모색해야 하겠습니다. 이번 순방은 이를 위한 하나의 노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미래에 통일된 나라를 위한 국제적 기반을 닦고 녹색 선진국을 위한 토대를 다져야 하겠습니다. 미래 경제 성장을 위한 초석을 놓아야 하겠습니다. 미래는 준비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국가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미 준비에 나섰고 세계로부터 지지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순방에서 바로 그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문 앞에서 느꼈던 통일된 대한민국의 모습을 꿈꾸면서 귀국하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고맙습니다.